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네, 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죠? 다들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결혼에 대한 제 짧은 생각, 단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, 저는 자유연애주의자입니다. 예, 자유연애주의자고, 결혼하기 전에는 많이 만나봐야 돼요. 사람을. 사람을 많이 만나봐야 되고, 지금은 핸드폰이 발달하고 수많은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진짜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현명한 사람인지 몰라요. 막 그런 거 너무들 많으니까 다 똑똑해 보여요, 처음 볼 때는. 근데 진짜 지식은 많아도 지혜롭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상대를 볼 때는, 결혼할 때 상대를 볼 때는 조심해서 잘 봐야 돼. 진짜 이거는 장난이 아니에요, 결혼은. 결혼하는 것보다 진짜 결혼해서 이혼 안 하고 잘 사는 게 중요해요. 제가 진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결혼해가지고 애들 있는데, 자식들 있는데 이혼하는 거예요. 자식들은 먼저요. 예? 벌써 결손가정 되고 하면 양쪽이 다 필요하단 말이에요. 부모는 아빠의 역할, 엄마의 역할, 양쪽이 다 필요하니까 진짜 그쵸. 상대가 나쁜 사람이고 그러면 이혼을 해야 되지만 그 전에 미리 방지해서 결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하는 게 더 중요해서 같이 오래 사는 게 중요해요. 같이 백년해로 하고 이렇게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잘 골라야 돼, 진짜. 예. 어느 스님이 말씀하셨잖아요. 어? 그 결혼하기 전에 딴 마음이 있어서, 어? 딴 마음이 있어도 그것만 보고 결혼을 한다면 그것이 결국은 이혼 사유가 된다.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저 여자가 진짜 이쁘다, 미모, 아니면 저 남자의 돈이 많다, 경제력 이런 것만 한 곳에 푹 빠져가지고 했는데 미모가 오래 갈 것 같아요? 예? 경제력이 계속 그렇게 돈 벌라도 사업하면 또 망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그런 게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면 미모, 글쎄, 예. 아름다움이 계속 이렇게 우러나는 아름다움이 아니고 그냥 외모만 봤을 때 세 달? 세 달 갈까요? 1년도 안 갈 것 같아. 지적인 아름다움이나 이런 게 다 포함되지 않는다면 그냥 봐서 예쁘다는 거는 자기하고 삶은 세 달도 안 가고 1년도 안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골라야 돼요.
옛날 말 중에 이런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여자는 남자가 진짜 힘들 때, 예? 여자는 어려울 때 보면 진짜 여자를 알 수 있고, 남자는 경제력으로 부유할 때 보면 남자를 알 수 있다. 그 말은 뭐냐면 어려울 때 안 도망가는 여자가 거의 없어요. 예? 그만큼 의리도 없고, 예, 돈이나 이런 걸 많이 한다는 얘기죠. 남자도 자기가 막 잘 나가. 그러면 남자도 딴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. 여자는 어려울 때 보면 알고 남자는 돈 많을 때 보면 안다. 부유할 때 보면 안다. 이런 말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조강지처다. 뭐냐? 진짜 어려운 바닥을 나와 같이 함께한, 예, 그런 마누라, 예, 집사람이란 얘기죠. 그런 사람은 무시하면 안 돼요. 진짜 잘해줘야 돼. 예. 데이트를 많이 하는 건 저는 권장을 하되, 많이 흔들어 봐야 돼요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기하고 생각이 같은지 이런 걸 많이 나눠보고 이렇게 하고, 이런 게 있어요. 사람을 만날 때 처음엔 100이었는데 갈수록 줄어드는 사람이 있고, 예? 처음에는 한 80 정도였는데 한 60, 70이었는데 계속 올라가, 만나면 만날수록 새록새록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, 여러 부류가 있을 거죠. 근데 저는 처음에는 조금 그냥 보통이었었는데 만날수록, 예, 예, 더 좋아지는 사람, 더 애틋해지는 사람, 이런 사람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 예. 몰라, 제가 주위에서 뭐 자랑인지 팔불출인데 제가 주위에서 장가를 너무 잘 갔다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, 예. 제가 너무, <laughs> 물론 제가 너무 못나서 그렇겠지만, 예, 장가를 너무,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, 예, 집사람 너무 잘 만났다고 생각하고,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잘 선택을 잘해야 돼요. 결혼은 장난이 아닙니다. 자기들끼리는 괜찮아. 만약에 자식이 태어나면 그 자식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? 사회에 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보면 100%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결손가정이라든지, 아버지가 뭐 알코올 중독자였다든지 뭐 이런 거, 예. 그런 걸 잘 알아내야 돼요. 예? 같이 막 술도 신탁 먹어보고 주사가 있는지 이런 것도 뭐 알아봐야 되고, 하나하나 콩깍지 씌이지 말고 콩깍지 쓰인 그 와중에도, 이 사람의 단점은 뭔지, 예? 진짜 책임감이 강한 사람인지 아니면 뭐 그냥 날라리인지 이런 거를 잘 알아가지고 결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잘 꾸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예.
이런 게 참 중요해요. 그리고 또 생각나는 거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, 그런 것도 잘 검사를 잘 하셔야 돼요. 참 힘들어요, 이게. 저는 선택 중에서도 가장큰 선택이 결혼이라고 생각합니다. 부모님이야 제가 어쩔 수 없어요. 바꿀 수가 없어. 주위 환경, 주위 가족들, 뭐 친척들 이런 분들은 내가 바꿀 수가 없지만 집사람이나 배우자는, 예, 내가 선택을 잘 해가지고 나하고 진짜 코드가 맞고 아니면 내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, 이런 사람을 잘 골라야 돼요. 예. 어른도 알아보고 저 두루 갖춘 사람이 좋아요. 어른도 알아보고 뭐 전략 정신도 있고 지혜롭고, 예, 다 봐야 돼요. 어? 잘못 봐서 도박 중독자, 알코올 중독자, 에? 뭐 하나에 빠지면은, 어? 못 태어나는 사람들, 남자나 여자나 그런 사람들한테 걸려서, 예? 또 많아요. 그리고 정신병들도 많아요. 그것도 조심하셔야 돼요. 의처증, 의부증, 예? 좀 뭐, 요즘은 저기 불확실성의 세대고 너무 시대가 힘들기 때문에 좀 사이코적인 그런 병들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봐, 잘 해가지고 좋은 쪽으로, 예, 좋은 쪽으로 좀 해서 뭐 국가에서 뭐 빨리 결혼해서 뭐 애들 많이 낳아라 이런데 내가 따라갈 게 아니라 진짜 나하고 맞아서 잘 해서, 예, 보다 좋은 사회에 조금이라도 이바지가 돼야지. 예, 결혼했다 이혼했다 결혼했다 이혼했다. 그게 어떤 사람 또 중독이 돼버려요. 결혼 뭐 5번 6번도 하고 어떤 그 안정을 못 찾아. 평생 그냥 내 이상형만 찾아다녀. 그러면서 그 와중에 애들 한두 명씩 낳고 이쪽 1번 와이프에서 한두 명, 2번 와이프에서 한두 명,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, 예, 우선 자기를 갈고 닦고, 아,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부족하지만, 뭐 인격 수양도 많이 하고 참을성도 기르고 여러 가지 자기를 일단 갈고 닦고 그리고 좋은 집사람이나 남편을 맞이하기 위해서 꼼꼼히, 예, 진짜 뭐 다른 물건 가서 뭐 전자제품 살 때 막 고르고, 예? 이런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, 예, 집사람이나 남편 잘 고르는 거예요. 예, 그런 거 생각하셔가지고 급하다고, 아, 내가 내일 모레 40인데 빨리 집에서 하라고 하는데 급해서 서둘러서 하지 마시고, 예, 급하되 돌아가라는 말 있잖아요. 급할수록 돌아가라. 그런 말처럼 급할수록 꼼꼼히, 예, 이것저것 체크하셔가지고, 예, 그렇게 해서 좋은 결혼 생활, 예, 행복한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 개똥철학자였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